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의사와 소개팅을 했는데 쌍욕을 하고 <laughs> 나왔다는 어, 좀 화가 많이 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자, 저는 스물일곱 살이고요. 아, 원래 정말 소개팅 생각이 없었는데 아는 동생이 사정사정해서 거절하기 미안해서 밥만 먹고 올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얘기를 할 때마다 하나하나 다 평가하면서 비아냥거리더라고요. 냅다 첫인상 평가가 아, 세신 분 같네요. 이러길래 그땐 당황했지만 뭐 그런갑다 했는데 어, 제가 회사 이직 준비 중이라고 했더니 뭐 죽으면 평생 쉴 텐데 쉬운 일 골라서 하려고 한다느니 별 가짠지도 않은 트집 잡으면서 자꾸 평가하고 무시하고 열받게 하는데 참고 참고 스몰 토크으로 돌리려고 해도 다시 호전적인 대화로 돌아오는 거예요. 제가 엠비티아이가 T인 것조차 F는 우등하고 T는 열등하다 어쩌고 하지를 않나. 뭐 화법 하나 어록 하나 말하자면 끝도 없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으면서 평가하는 태도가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제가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하면 뭘 그런 거 가지고 난 그 나이 때 더 했는데 아, 내 옛날 보는 거 같네 이러고요. 자꾸 말끝마다 기가 세다 어쩌고 하길래 아, 저 무서워하는 사람 좀 있죠 하고 농담조로 말했더니 본인이 예뻐서 버거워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길래 진짜 참고 참다가 폭발해서요. 뭐 그리, 뭐 그리 잘나서 사람한테 무례를 범하세요. 저도 당신한테 어떤 평가를 나름대로 내렸으나 면전에서 대고 말한 거 하나 없잖아요. 전 자아가 강한 사람은 존중하지만 예의 없는 사람은 싫어요 하고 그냥 알아서 계산하시라고 지갑에 있던 만 원짜리 다 집어서 드렸어요. 한 오만 원쯤인데 너무 열받아서 얼만지도 모르겠네요. 만 원도 아까운 인간이었지만 다시 볼 일이 없었으면 해서 그냥 나왔어요. 진짜 짜증나네요. 주선자 생각해서 저도 최대한 예의를 지켰는데 이 사람은 정말 저한테도 주선자한테도 최소한의 예의라는 게 없구나 싶고요. 주선자는 저보다 한참 동생이고 어, 그 사람이 주선자도 무시하고 깎아내렸더라고요. 너 같은 건 나랑 가까이 지낼 급이 아니라고 뭐라고 했다니 어, 차마 뭐라고는 못하겠어요. 상대는 학부는 좋은데 그저 그런 학교에 의전원에 편입한 나이가 많은 의사였는데 전형적으로 학부 출신 의사의 열등감을 갖고 의사 자부심에 어리고 예쁜 여자 찾는 그런 놈이었어요. 주선자 동생은 그냥 그 사람이 의사인 거 자랑하고 허세를 늘어놔서 어, 언니를 소개시켜줘야지 하고 해줬나 봐요. 어, 삼십 대 초반이라고 해서 다섯 살 미만 차이인 줄 알았는데요. 알고 보니 저랑 일곱 살이나 차이 나고요. 그러니까 서른네 살이죠. 아, 진짜 저 설의 설로 변들이 제발 한 번만 만나달라고 줄 서는데 열받네요. 그런 사람들은 저를 무시 안 하고 존중해 주는데요. 진짜 이렇게 불쾌한 소개팅은 처음입니다. 음, 자리를 박차고 나왔는데도 화가 나서 진짜 입술이 바르르 떨리더라고요.
의사인데 인성이 정말 막장이다. 이제 그런 소개팅 후기 같아요. 근데 정말 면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지 참 신기하기도 하고, 소개팅 나와서 여자한테 이렇게 말할 정도의 인성이면 평소에 이분이 어떻게 생활을 하시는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단지 이제 사회성이 좀 부족해서 말 주변이 없다, 대화가 좀 끊긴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하나 냅다 첫인상 평가가 세신 분 같네요. 가짜는 트집을 잡으면서 무시하고 열받게 한다. 또 이제 T형은 어, 열등하다, F형은 우등하다. 이 남자분이 F형이신가 봐요. 음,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소개팅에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똥 밟았다 생각하시고 빨리 잊어버리시고 어, 괜찮은 남자 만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전문직인데 이렇게 이제 연애 시장, 소개팅 시장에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또 보면 뭐 외모적으로 너무 안 돼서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성격이나 인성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어, 더러 있다. 물론 이제 한국 사회에서 의사라는 직업이 소개팅이나 선시장에서 최고로 선망받는 직업이기도 하지만요. 근데 또 막상 요즘에 나는 솔로 같은 데 보면 그동안 나왔던 의사 남자분들이 어, 솔직히 그 안에서 인기가 막 있었거나 뭐 커플이 되고 어, 그랬던 분들이 거의 없었어요. 국이 정신과 의사 광수 씨만 거기서 커플이 되고 결혼까지 하셨고, 다른 의사분들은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외모가 별로 경쟁력이 없거나 뭔가 성격에 있어서 좀 맞춰주는 부분이 없다, 여자한테 질문을 하면서 테스트하는 그런 분위기가 난다 했을 때는 여자분들이 많이 좀 꺼리고 결국은 커플이 안 됐던 그런 모습들 어, 많이 나왔었는데, 직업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선호받는 시대는 아닌 것 같고, 어, 어쨌든 소개팅 나갔으면 주선자를 생각해서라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된다. 그리고 지금 주선자가 되게 어린 동생이다 보니까 그냥 랜덤식으로 자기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매칭해 준 것 같은데요. 나이가 들수록 이 주선자 입장에서 소개를 해주는 것도 부담이 되고, 이게 잘못 주선을 해줬다가는 오히려 욕을 먹고 주선자가 사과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다 보니까 주선자가 양측을 잘 알고 보장해주는 그런 만남이 아니고서는 랜덤식으로 소개팅을 나가면 좀 별의별 일을 다 겪게 되기는 하더라고요. 사연자가 보기에는 그 의사분이 학부에 대한 컴플렉스 때문에 더 이렇게 꼬인 것 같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 엘리트라고 해서 뭐 겉으로 잘 나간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음속에 열등감이 없고 뭐 자존감이 높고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가면 잘 나가는 대로, 공부를 잘하면 잘하는 대로 그 세계 안에서 자격지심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객관적인 위치나 스펙만 보고 판단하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그 사람이 정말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또 본인의 열등감에 대해서도 확실히 직면을 하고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 있어야 그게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에도, 이성 간의 관계를 맺을 때에도 방해가 되지 않고 좋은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소개팅 자리를 박차고 나온 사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도 사연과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